지난 십이월 십삼일 중앙도서관 영화상영실에서 이천십육 학년도 이 학기 종강교수회의가 열렸습니다. 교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이번 학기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논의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이번 종강교수회의는 개회사와 국민의례가 그 시작을 알렸으며 지난 일 년간의 수고에 감사한다는 천장호 총장의 인사말이 이어졌습니다. 각 부처별 보고 시간에는 교무처와 기획처 등 총 다섯 개 부처에서 현재 진행 중인 사안 및 그 결과와 향후 계획에 대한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에는 교수들이 각자 준비한 자료를 통해 본인이 생각하는 학교의 문제점들을 제시하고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에 대한 열띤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회의를 통해 학교와 학생들을 생각하는 교수들의 진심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교수들의 노력으로 좀 더 발전된 학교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KWBC 김기범입니다.